그 어느 교수님이 쓴 칼럼을 읽다가 보니까 그 티비 프로그램 중에 싱 어게인 이런 프로가 있었나 봅니다. 이제 이 프로는 실력은 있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가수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차원에서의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그 교수님의 칼럼에서 그 오디션에 참가했던 이무진이라는 그 젊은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풀어나가는데요. 이 청년이 원래 그 스물두 살, 굉장히 젊은 청년입니다. 이 청년이 이제 꿈, 뭐 이런 제목의 노래를 이제 선곡해서 불렀는데요. 그 노래 가사 중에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이 이제 노래를 부르기 전에 묻더라고요. 왜 이 노래를 선곡했냐? 그렇게 물으니까 아, 그 노래가 그 딱 자기 얘기 같아서 선곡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청년이 이제 사람들에게 아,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앞으로 가야 할 길에 대해서 물으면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말한대요. 너는 그 길을 갈 수 없어. 그러면서 자기를 등지고 외면하더라. 이게 이제 이 어린 청년에게는 상처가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가 선곡한 그 노래 가사에 이런 고민이 그 자기와 닮아 있어서 그 내가 선곡을 하게 됐다. 그래서 제가 그 교수님의 칼럼도 읽고 또 막 검색해서 이제 그 청년이 그 나왔던 그 프로그램도 들어가 들어보고, 그리고는 제가 이제 그 꿈이라는 그 노래 말을 이제 가사를 찾아서 보니까 그 가사가 이랬습니다. 머나먼 길을 찾아 여기에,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않네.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많은 우리 청년들이 현실적으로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그 어디로 가면 안 되는 늪인지 이 답을 제대로 가르쳐 주는 곳이 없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요, 뭐 사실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제대로 몰라서 혼란을 겪는 사람들이 뭐 청년들 뿐이겠습니까? 많은 세월을 살았다는 기성세대도 막 그냥 백발이 성성한 뭐 할아버지 할머니도 이구동성으로 하는 게 그 얘기입니다. 어디가 늪인지 어디가 숲인지 아는, 알지도 못하겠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이게 인생 아닙니까? 게다가 뭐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요. 안 그래도 지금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참 오리무중인데 왜 이런 우리 가슴을 쓸어내리게 만드는 놀랄 일들은 사는 내내 왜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겁니까?
그 이런 어려운 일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그 심리학 용어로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학습된 무기력, 무기력이라는 거는 이 극복할 수 없는 부정적인 상황에 자꾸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내 노력으로는 이런 어려운 상황을 바꿀 수 없다. 이게 무기력해진 상태가 이게 학습된 무기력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최근에 나온 신간입니다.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한 밤의 심리학. 이게 그 심리학 교수님 몇 분이서 이제 공저인데요. 앞부분을 이렇게 뒤져보다 보니까 눈에 딱 들어오는 문장 하나가 있더라고요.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면 이들의 정신을 구성하는 칠십 퍼센트는 불안이다. 아, 이 한마디가 뭐, 뭐 물론 전문가 그 심리학 교수님이 쓴 거기 때문에 더 좀 공신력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와닿는 겁니다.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면 이들의 정신을 구성하는 칠십 퍼센트는 불안이다. 그 뭐 마음이 좀 아프고 병든 사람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이 불안을 떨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제가 왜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는가 하면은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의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이 회당장 야이로의 상황을 보면은 이게 뭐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왜 내 인생에 이런 고통이 찾아오는지 뭐 그냥 오리무중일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하는 어린 딸이 지금 그 생사를 오가는 위기에 빠져 있는데 이럴 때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찾아온 겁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마 막 절박한 그 아비의 마음이 막 느껴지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절망에 놓여있던 참 불행한 그 회당장 야이로였지만요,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야이로에게서 배워야 될 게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 결정적인 두 가지를 배워야 됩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 첫째로요, 인생길 가운데 내가 풀기 어려운 그런 문제를 만나면 그때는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가야 할 때라는 사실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다. 지난주 살펴본 십이 년 혈루증 여인이 그 놓쳐버린 십이 년이 그거 아닙니까? 이 의사를 만나보고 저 의사를 만나보고 모든 걸 다 탕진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게 이게 인생의 사람의 문제 아닙니까? 목사 찾아와가지고 저 찾아와가지고 어떤 문제가 해결이 되던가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다가 내가 풀 수 없는 어떤 문제를 만나면 그때는 주님이 부르시는 시간이에요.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가 바로 그거 아닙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여러분, 즐거울 때 찬송을 부르라는 이 말씀이 가지는 포인트가 뭔지 아시겠죠? 그 기쁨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라는 거예요. 그 기쁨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해 드리라는 겁니다. 왜 우리 마음속에 고난이 찾아올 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고난이 오는데 왜 기도를 안 하는지 아세요? 워낙 자기 삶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고난이 오면 발만 동동 구르지 이 야이로처럼 기도라는 도구를 가지고 주님께 찾아갈 생각을 못하는 거거든요. 이걸 야이로에게 배워야 되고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그 첫 번째로 난감한 일을 당할 때 주님 앞으로 나가야 된다는 이게 참 중요한 교훈이지만, 두 번째는 거기다 하나 더 얹어서요. 여러분, 난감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되 간절함과 겸손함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다시 보십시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그 당시 회당장이라는 직책은 상당히 존경받는 그런 위치였는데요. 이런 높은 위치에 있던 사람이 그 당시에 무명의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리는 것 자체는 이건 막 엄청난 파격적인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이로의 이런 파격적인 행동 속에는 당연히 겸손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그 무릎을 꿇는 그 파격적인 행동 속에는 그만큼 절박하고 그만큼 간절하다는 것을 거기에 지금 온몸으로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이런 야이로의 태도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이게 중요한 게요. 여러분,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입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며 또 그들의 뭘 듣습니까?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간절한 바람이 가진 능력, 원래는 제가 바람이라고 이제 썼더니 그게 문법이 안 맞다고 그래서 이 간절한 바람이라 그러더라고요. 간절한 바람이 가진 능력 이렇게 잡았는데요. 여러분, 왜 간절한 바람이 능력인지 아시겠죠? 우리 주님은요, 부르짖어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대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제가 주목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자, 여러분, 그 지난주에 그 예수님께서 그 혈루증으로 고통당하던 여인의 병을 고쳐주시지 않습니까? 기억하시죠? 그 병을 고쳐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자, 여러분, 이 예수님 이 말씀이 옳은 말씀입니까? 아니, 진짜 그 여인의 믿음 때문에 병이 고쳐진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 여인이 병을 고침받았던 건 그 어설픈 이 여인의 믿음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에 이 여인의 병이 고쳐진 거지. 어떻게 그 어설픈 그 여인의 믿음 때문에 병이 고쳐졌냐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여러 번 나오지 않습니까? 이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만큼 예수님은 이 믿음을 중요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그런 표현 속에는 이 믿음을 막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거거든요. 이런 주님의 정신이 본문 삼십육 절에도 나타나는데요. 자, 삼십오 절부터 보십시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그랬더니 삼십육 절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그 다음 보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지금 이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던 그 사건은요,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려고 가고 있던 그 도중에 발생한 사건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지금 그 딸이 지금 죽어간다면 이거 막 요즘으로 치면 막 앰뷸런스가 막 경찰 대동해서 막 딱 사이렌 울리면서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뭐 누가 뭐 옷 만지고 뭐고 할 수 없도록 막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든지 어떤 뭐 무슨 기구를 타고 말이나 타고 가셔야 되는 상황인데, 예수님은 왜 이렇게 빨리 가시지 않고 미적거리는가? 누가 뭐 손 만졌으면 그냥 가시면 되는데 또 뭐 누가 만졌냐 그러고, 주님 왜 그, 그 지금 뭐 아버지 속 다 탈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딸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왜 이렇게 빨리 가시지 않고 미적거리시다가 그렇게 그 딸을 죽게 만들었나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바로 이 한마디를 선포하시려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렇게 믿음을 강조하시는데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그 살펴볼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 절인데요. 자, 삼십팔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랬더니 사십 절 그들이 비웃더라. 그들이 비웃더라. 지금 주님은 막 믿음을 엄청 강조하고 계시는데 그 선포된 주님의 말씀을 비웃어 버리는 거예요. 왜 비웃었을까요?
대답이 간단합니다. 그 피조물로서 자기 한계를 가진 그 좁은 생각의 틀에, 그 틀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동을 조명하다 보니까 말이 안 되거든요. 그게 비웃는 거 아닙니까? 성경을 차라리 읽지 마세요. 성경은 안 읽는 놀라운 여러분들의 그 탁월한 식견을 정말 제가 놀라워합니다. 성경 읽지 마세요. 읽으시겠다고 할 때는요, 예수님 수준에 맞춰서 읽으세요. 이 한계를 가진 인간의 좁은 시각, 한계를 가진 인간의 좁은 머리를 가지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비웃음거리밖에 안 나와요. 아니 무슨 홍해가 갈라졌다는 거야 이게 뭐 이게 뭐, 뭐 장난도 아니고 당연히 그렇게밖에 안 나오죠. 그 홍해를 못 가르니까 그, 그 사람은 인간이고요. 홍해를 가르시니까 그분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위치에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자기 수준에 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니까 뭐 계속 뭐 이해되면 믿겠다고. 그 주님 오시는 게 빠르지 그 사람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칼럼을 읽다가 너무나 와닿는 한 문장이 있어가지고 이걸 옮겨 적어 놓고요, 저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으로 한 주를 제가 삼았는데 한번 내용이 이렇습니다. 들어보세요. 나이 들수록 고정된 신경회로망을 사용하여 사고하기 때문에, 생각하기 때문에, 다, 다시 들어보세요. 나이 들수록 고정된 신경회로망을 사용하여 사고하기 때문에 한 가지 생각과 의견에 집착하게 되는 경향을 보인다. 보통 그 이런 말들 하잖아요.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완고해지기 쉽다. 그래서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이 완고하다 이걸 찾아보니까요, 융통성이 없어 올곧고 고집이 세다. 우리 애들이 저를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뭐 올곧은 쪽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고 융통성이 없이 고집이 세다. 이게 완고하대요. 아, 여러분 이 젊은 분들 솔직히 대답해 보세요. 나이가 든 사람만 완고합니까? 죄성을 가진 인간 자체가 완고해요. 젊다고 완고하지 않습니까? 내 애를 길러보니까 세 살 때가 제일 완고해요. 얼마나 융통성 없이 고집이 센지. 이거를 이렇게 신발을 신겨주면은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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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엄마가 신발을 신겨주면요, 가다가 엄마가 신발 신겨준 그 자리로 돌아와서 거기서 신발을 벗고 다시 지가 신고 가는 게 세 살 때 일어난 일입니다. 첫째, 둘째, 셋째 중에 누굴까요? 셋 다요, 셋 다. 이게 뭐 나이 들어서 완고한 게 아니고요, 날 때부터 완고한데 나이가 들면 더 완고해진다는 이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그 칼럼을 제가 카피해놓고 읽었다니까요. 나이 들수록 늘 익숙하게 사용하던 고정된 신경회로망, 한 가지 신경회로망만 생각해서 사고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가지 생각과 한 가지 의견에 집착하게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된다. 오늘 이런 증세가 연세 드신 어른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나이가 드는 게 저는 조금 좀 두려워요, 사실. 지금도 <laughs> 이렇게 충분히 완고한데 이 나이 들면 더 완고해진다고? 그럼 너무 쓸쓸해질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 원인을 찾아보니까요, 늘 익숙하게 쓰던 한 가지 이 뇌에 고정된 신경회로망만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은혜 받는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그, 그 넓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자꾸 구해야 돼요. 저는 지난 화요일 날 전체 교역자 회의 때 이, 이 이야기를 제가 들려줬어요. 자칫 잘못하면 우리 목회자들이 완고해지기가 쉽다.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고집불통이 될 위험이 있다. 왜 예수님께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말씀하시는데 왜 그들이 비웃습니까? 바로 이런 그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이 불신앙이 여기서도 시작되는데요, 무서운 건 이 불신앙의 결과입니다. 자, 삼십구 절에서 제가 뭘 발견했느냐? 자, 다시 한번 삼십구 절을 보십시오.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여러분, 그랬더니 그 다음 보세요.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주님의 말씀을 자기 수준에 놓고 비웃었던 그 사람들의 가장 치명적인 비극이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일평생의 그 가슴 벅찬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죽은 그 소녀를 살려내는 기적의 현장을 목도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이게 불신앙의, 그래서 여러분 이 불신앙이 계속 이 악순환이에요. 교회는요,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영적으로 믿음 있는 분은 이 달리다굼의 현장을 목도하는 가슴 터질 것 같은 은혜를 경험해서 점점 믿음이 좋아지고요, 늘 믿음 없고 불신하는 사람은 이런 현장에 참여할 기회를 잃어버려 가지고 점점 그렇게 자기 세계에 빠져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구해야 돼요. 하나님이 한계를 가진 이 좁은 생각의 틀에 갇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무리 내가 이거 내가 옳다고 생각하더라도 한 가지 회로만 생각해서 내가 사용해서 이런 거 아닌지 돌아보고, 하나님 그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에 그 바다로 좀 풍, 풍덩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 생각이 자꾸 풍성해지면요, 연세가 드실수록 완고해질 수가 없습니다. 젊을 때는 그냥 고집불통이고 완고했던 분이라도요, 계속 말씀으로 자기를 은혜로 그 하면은 연세가 드실수록 얼마나 여유롭고 융통성이 있고 그 자녀들에게 항상 안정적으로, 아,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이거 귀하고 부러운 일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 정말 말씀을 읽을 때 내 생각의 기준을 내려놓고 네 좁은 시야로 읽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의 넓은 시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점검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왜 이런 점검을 늘 해야 되느냐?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때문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오늘 주님께서 이 회당장 야이로의 태도를 기뻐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의 딸이 고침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그 믿음이 이거 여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회당장 야이로는 자기 문제를 가지고 주님을 찾는 믿음의 행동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예수님은 이런 믿음의 행동을 보인 야이로에게 두 가지 뭐 선물이랄까요? 두 가지 반응을 보여주십니다. 간절한 믿음에 대한 예수님의 두 가지 반응. 첫 번째 반응이 뭡니까? 그와 함께 동행해 주십니다. 그와 함께 동행해 주심. 마가복음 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그랬더니 이십사 절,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아, 여러분, 저는요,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이 회당장 야이로의 절박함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이 모습이 너무너무 저는 좋아요. 제가 분당우리교회 담임 목사로서 계속 마음으로 다짐하고 은혜로 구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하나님, 제가 이만 명이 넘는 성도를 해서 일일이 제가 먼저 찾아갈 수는 없다 할지라도 주님, 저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절대 외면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막 오늘 만날 수 없으면 내일, 내일 만날 수 없으면 일주일 뒤, 일주일 뒤에도 어려우면 두 주 뒤라 할지라도 하, 하나님, 제가 어떤 경우라도 어떤 기도 부탁하고 어떤 문제로 상담하려고 찾아오는 우리 성도님에 대하여 내가 시간 없다고 그것을 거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게 정말 제 마음의 소원이고 기도 제목이에요. 왜 그래야만 됩니까? 주인 되시는 주님이 그러고 계시잖아요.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그리고요, 이 이십사 절에 나오는 그와 함께 가실세, 이 말씀이요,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구약의 인물 에녹이 생각이 났는데요. 여러분 다 아시지만 성경에 죽음을 보지 않고 주님이 데려가신 인물이 딱 두 명입니다. 한 사람은 엘리야고 또 한 사람은 에녹 아닙니까? 엘리야는요, 하나님이 그런 어떤 특별한 어떤 은혜로 그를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신 거다 승복이 돼요. 아니, 그럴 정도로 일했잖아요. 뭐 어마어마한 선지자잖아요. 근데 에녹은 이게 약간 좀 이게 혼란스러워요. 에녹은요, 진짜 아무것도 아는 사람입니다. 우선 성경에 에녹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막 길게 그를 설명하는 그 세 구절인가 설명하는 데가 딱 한 군데 나오는데요. 그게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 의의가 없습니다. 한번 보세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첫 문장부터 애 낳은 게 나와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이십이 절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나옵니다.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얼마나 기록할 게 없으면 애 낳은 거를 또 쓰고 또 쓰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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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보면서 제가 야, 정말 한 거 없으시구나 이분이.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엘리야는요, 어마어마한 놀라운 일을 통해서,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았다면요, 에녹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한 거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이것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이걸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왜 에녹을 기뻐하셨는지 설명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여기 또 믿음이 나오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믿음으로 에녹은 행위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 말씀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막 대형교회 목사가 되고 밤낮으로 엄청난 일을 하고 엘리야처럼 막 불이 내리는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이 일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고요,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대요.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동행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확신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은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